여러분들은 하나님을 이해하고 싶으시죠? 근데 하나님은 우리에게 이해를 요구하지 않으세요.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를 짊어지게 하실 때 우리의 이해를 요구했나요? 인류가 그것을 이해하기를 바라셨나요? 주님이 이 땅에 보내실 때 주님이 인류의 동의를 얻으셨나요? 주님의 계획 속에 주님의 구원의 사역에 죽을 수밖에 없는 우리에게 예수 그리스도는 하나님의 일방적인 사랑으로 이 땅에 오신 겁니다. 일방적인 사랑. 그런데 그러한 일방적인 사랑으로 세워진 교회 안에서 우리는 교회에 대한 이해를 하려고 들어요. 우리는 우리가 이해되는 범위 안에서 우리의 믿음의 것을 주님 앞에 드릴 수 있다라는 그런 착각을 한다 이 말이에요. 우리가 이해돼도 주님이 이해되지 않을 수도 있어요. 우리는 결단하고 주님 앞에 나아가기만 하면 되는데 우리는 그것에 자꾸 따지게 된다는 거죠. 하나님은 우리의 이해를 바라지 않습니다. 하나님은 우리에게 믿음을 바라시는 거죠. 언제까지 나를 신뢰할 거냐고 물으시겠죠. 하나님의 창조가 우리의 이해를 요구하지 않듯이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이 이 땅에 오신 하나님의 구원이 우리의 이해를 바라지 않듯이, 그래서 아브라함의 믿음의 고백도 이해돼서 하는 것이 아니라는 것을 구약을 통해 우리에게 믿음의 조상이라고 하는 아브라함을 통해서 가르쳐주고 있는 것이죠. 그러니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여러분들의 믿음의 언어는 이해의 범위를 벗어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하나님이시기에 가능하다라는 믿음의 범위 안에서 믿음의 언어로 반응하시기를 바래요. 믿음은 구하는 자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은사입니다. 믿음 있는 사람은 어떠한 역경 속에서도 믿음을 선택하지만 믿음이 없는 사람은 사소한 역경에도 믿음을 선택하지 않아요. 그러한 부분들을 꼭 잊지 마시고 여러분 삶을 되돌아봐서 여러분들이 해야 할 행동의 언어, 말의 언어, 그리고 감정의 언어들, 영의 언어들을 주님을 위해 주님과 소통하는 언어들로 바꾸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